네, 안녕하세요. <laughs> 이제 구청장 얼굴 대충 아시죠? <laughs> 민선 8기 벌써 1년이 지나서 조금씩 이제 변화가 이제 보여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공직자들은 섬김 행정을 해야 된다. 그런 우리 공직자들이 가지고 있는 가치, 자기 행동의 기준, 그 핵심 가치라고 하는데 우리 공직자들이 가지고 있는 핵심 가치가 창의와 혁신과 공정입니다. 구민을 주인으로 섬기는 섬김 행정을 위해서 내 분야에서 뭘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생각하는 자세, 그게 창의입니다. 그리고 혁신이라는 것은 진짜 그것을 행정 서비스로 실질적으로 친절하고 수준 높게 구민에게 제공하는 것, 그것이 혁신이죠. 그리고 공정이라는 것은 공직자가 아주 객관적으로 중간에 서는 것이 그게 옳은 것이 아닙니다. 공직은 항상 오른편에 서라는 게 제가 하고 싶은 얘기고, 우리 공직자들 행정의 영역에 있어서 오른편에 서서 옳은 행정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행정의 수준과 또 속도가 굉장히 빨라집니다. 특히 재개발, 재건축 같은 것 상당히 분규 많죠. 그럴 때 공무원이 가운데 남의 일같이 쓰는 게 아니라 오른편에 재개발하는 지역에 거기 조금 늦게 지은 아파트 단지가 있는데 그것을 집어넣으면은 수익성이 떨어져서 그 아파트를 빼고 하겠다는 것이 주된 의견들이에요. 그러나 도시의 그 이익만을 위해서 재건축을 하는 것이 아니라 도시의 발전과 전체 향상을 수준, 주거환경 향상을 위해 하는 것이기 때문에 넣어야 된다고 구청에서 얘기했고 서울시도 그렇게 받아들여졌고 결국 거기서도 갈등이 봉합돼서 포함이 돼서 진행이 됐습니다. 그것이 공정의 가치고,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 송파가 정말 살기 편한 도시, 풍요로운 도시, 안전한 도시. 우리 이번 비 오지만 우리 송파는 어떤 비가 와도 수재 없습니다. 지난해 증명을 했어요. 우리 송파에 6개의 이 유수지가 있는데 거기에 무려 51대에 1200마력까지 가는 그런 대형 펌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펌프에서 퍼내는 우수의 양이 1초에 국제규격 수영장 6개를 채울 수 있는 물을 퍼낼 수 있어요. 어려운 사람 끝까지 돌볼 수 있는 그런 포용의 도시, 교육 창달의 도시. 앞으로 송파는 나날이 하루가 다르게 이제 변할 것이고, 오늘 동아일보에도 크게 났습니다만은 우리 올림픽 선수촌 기자촌 아파트 우리 5,500세대 또 올림픽 패밀리 아파트 4,500세대짜리, 또 여기 아시아 선수촌 아파트 1,400세대 됩니다. 전부 다 안전진단 다 통과됐고, 이제 통과되면은 절차가 시작되고 세월이 흐르면은 거기에 어마어마한 명품 주거들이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명품 도시로 변화할 것이고, 또 하나 말씀드릴 건 우리 송파대로 조금 시간을 걸릴 겁니다. 시간을 걸릴 거지만은 그야말로 석촌호수와 어울러서 누구나 찾아오고 누구나 가고 싶고, 아, 그 송파에 아니 서울에 그런 거리가 있었어 하는 정도의 그런 거리로 변화가 될 겁니다. 앞으로 이러한 송파 변화를 위해서 우리 통장님들 같이 노력하고 또 같이 헌신해서 우리 국민들의 그 행복을 더 높일 수 있는 그런 송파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청장님께서는 다음에.